박성재 장관님, 아까 전에 김병주 의원님 질의 때 국무회의에 에, 포고문이 있어가지고 거기에 계엄사령관 알 수 있었다 이런 취지로 얘기했죠.
포고문이 한 장 있었던 것 같습니다.
포고문이 있어서 그래서 박안수 총장이 예, 임명되나?
저는 이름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, 예,
아, 그러니까 포고문이 있었다. 아, 그러면 그 포고문은 다 한 장만 있었어요?
저는 한 장 본 것 같아요.
그러면 다른 국무위원
다른 국무위원들인데 다 놓여졌는지는 모르겠는데 그게 뭐 한 사람 한 사람보다는 이렇게 놓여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놓여 있었어요? 자, 그 한덕수 총리님, 포고문 지금 놓여 있었다고 하는데 어, 보셨습니까?
<clears throat>
전혀 논의된 바가 없고 본 적이 없습니다.
아니, 전혀 아니, 그러니까 본 적 없어요?
네.
지금 박성재 장관님은 그 포고문이 놓여 있었다고 그러는데 자리에.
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.
한 사람 한 사람 다 놓여 있거나 그런 상황은 아니었던 것으로 생각합니다.
아니, 박성재 장관님 앞에 놓여 있었으면 다 놓여 있었다고 보는 게 합리적이지 않습니까?
저는,
왜 그러냐면 이거 굉장히 중요한 사실입니다.
저는,
지금 여태까지 국무위원들의 발언 속에 국무회의 때 이 포고문이 있었다는 내용이 오늘 사실 처음 나왔어요. 근데 이 포고문이 있었다는 게 왜 굉장히 중요하냐면 지금 포고문 내용이 이언 위법한 요소로 가득 차 있습니다. 지금 그 일 호는 어, 모든 정치활동 금지.
그 포고문하고 지금 말씀하시는 건 다른 겁니다.
그런 포고문이 아니에요?
그거는, 그거는 포고령 이야기 하시는 거고, 포고문은 계엄 일시, 계엄 사령관, 지역 요것만 있는 거예요.
포고문 그럼 담화문을 얘기하는 거예요? 담화문 얘기하는 거예요? 계엄 일시 장 포고령은 아니었다?
포고문을 이야기합니다.
포고문?
예.
포고문이
그러니까 포고문도 처음이네. 계엄 일시. 그러면 일시는 뭐라고 돼 있었는데요?
그 날짜가 적혀 있었던 것 같아요.
시간은 있었을 거 아니에요. 시간.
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. 근데 지금 말씀하시는 그런 부분이 포고문이 있었는데 그런 포고문을 갖고 의논을 하고 이게 어떻고 하는 그런 상황까지도 가지 못했습니다.
그러니까 어쨌든 포고문이 다 있었다. 그러면 자, 총리, 총리님, 그 포고문은 있었습니까?
다, 다라기보다는 저는 봤습니다.
자리에? 그러면?
저는 보지 못했습니다.
못 봤어요?
네.
그러면은 지금 이
저, 전혀 논의도 없었고요. 당연히 그런 것들이 있었으면은 정식 안건으로서 이렇게 제기가 됐어야 될 텐데 전혀 그런 거 없었습니다.
잠깐 지금 그 뒤에 앉아 계신 국무위원분들 중에서 박성재 장관이 말한 포고문 보신 분 손 들어보세요. 아, 솔직히 좀 손도 들어요. 다들 뭐 불리한 거 입 딱 닫고 말이야. 그 내 포고문의 내용이 일, 일시 정확하게 다시 한 번만 얘기해 보세요. 뭐뭐뭐 있었다고요?
일시,
네.
그 다음에 계엄 종류, 계엄 사령관 이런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.
계엄 종류가 있을 수 있나?
예. 그게 법에 정해져 있는 내용 아닌가 싶습니다.